주님, 오늘 저녁 주 앞에 잠잠히 머물며 제 마음을 살펴봅니다. 세상 속에서 하루를 버티느라 바쁘게 걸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먼지처럼 더러워져 있습니다. 생각으로, 말로, 무심한 행동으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런 저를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부르시는 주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스가랴의 환상 속에 선 여호수아처럼 저 또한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은 채 무너진 믿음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 옆에는 사탄이 서서 저를 고발합니다. 이 사람은 합당하지 않다. 이 사람은 주의 일을 감당할 자격이 없다. 그 속삭임이 제 마음을 흔듭니다. 그러나 주님, 그때마다 들려오는 주의 음성이 있습니다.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주님, 저는 불 속에서 건져낸 나무처럼 한때 불에 그슬려 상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나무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을린 자국이 남아 있어도 그 안에 생명을 남기시고 다시 불어넣으셨습니다. 저를 다시 불러주시고 다시 주의 제단 앞에 세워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밤 제 영혼이 이 은혜 앞에 머뭅니다. 내가 무너졌어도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셨고, 내가 죄로 더러워졌어도 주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감히 주님 앞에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제 이름을 부르십니다. 일어나라. 내가 너를 다시 세우리라. 주님, 이 저녁 그 부르심 앞에 조용히 응답합니다. 주님, 여기 있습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은 저를 다시 사용하소서. 주님, 스가랴의 환상 속에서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이 벗겨졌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친히 명하셨습니다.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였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주님, 이 말씀 앞에서 제 마음이 멈춥니다. 그분은 저의 부끄러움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감추라 하지 않으셨고 스스로 해결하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벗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의 모든 더러움, 저의 무거운 죄책감, 지워지지 않는 실패의 기억까지 주님께서 직접 벗기셨습니다.
주님, 그 순간 저는 깨닫습니다. 진정한 회복은 나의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주님이 내 죄를 벗기시고 주님이 내 옷을 새롭게 입히실 때 그제야 내 삶에 새바람이 불어옵니다. 정결한 관을 머리에 씌우시며 하늘의 존귀를 회복시키신 그 장면이 오늘 내 마음에도 새겨집니다. 주님, 저는 자주 내 옛 옷을 붙잡습니다. 용서받았음에도 여전히 죄인처럼 서 있고 새 옷을 입었음에도 그 아름다움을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였다. 그 한마디가 모든 정죄를 끊어냅니다. 죄의 냄새가 아닌 은혜의 향기가 내 영혼을 덮습니다. 주님, 이 밤 제 안에 묻은 모든 더러움을 벗기소서. 눈으로는 감추고 말로는 덮어두었던 상처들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벗기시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덮어주소서. 죄의 옷을 벗고 은혜의 옷으로 새로워지게 하소서. 오늘도 저는 고백합니다. 주님이 아니면 깨끗해질 수 없음을, 주님이 아니면 다시 설 수 없음을, 주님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이 밤 정결케 하시는 주의 은혜가 제 안에 다시 흐르게 하소서. 주님, 죄를 용서받은 여호수아에게 주님은 새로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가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주님, 죄를 씻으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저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사명자의 자리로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회복은 언제나 소명으로 이어집니다. 주님은 정결케 하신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 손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 발걸음을 통해 세상을 밝히십니다. 주님, 저의 작은 인생에도 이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집을 돌보는 제사장처럼 맡겨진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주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로 살게 하소서. 주님, 그날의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싹이 되어 이 땅의 희망을 피워 올리셨습니다. 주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그날 모든 죄가 사라지고 모든 정죄가 끝났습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로 오늘도 제가 살아 있습니다. 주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게 하소서. 스가랴의 마지막 약속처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평화와 화목의 상징처럼 서로를 용납하고 축복하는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주님, 정결케 하신 그 은혜로 인해 이제 저는 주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벗기시고 주님이 입히시고 주님이 세우셨습니다. 이 은혜 앞에 제 모든 자랑을 내려놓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높임 받게 하소서. 이제 제 삶이 하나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 예배가 세상을 향한 복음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 다시 돌아온 제 영혼이 오늘 밤 주의 품 안에서 쉬게 하소서. 주께서 씻기시고 입히신 이 옷을 벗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주님, 오늘 저녁 주 앞에 잠잠히 머물며 제 마음을 살펴봅니다. 세상 속에서 하루를 버티느라 바쁘게 걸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먼지처럼 더러워져 있습니다. 생각으로, 말로, 무심한 행동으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런 저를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부르시는 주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스가랴의 환상 속에 선 여호수아처럼 저 또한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은 채 무너진 믿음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 옆에는 사탄이 서서 저를 고발합니다. 이 사람은 합당하지 않다. 이 사람은 주의 일을 감당할 자격이 없다. 그 속삭임이 제 마음을 흔듭니다. 그러나 주님, 그때마다 들려오는 주의 음성이 있습니다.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주님, 저는 불 속에서 건져낸 나무처럼 한때 불에 그슬려 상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나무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을린 자국이 남아 있어도 그 안에 생명을 남기시고 다시 불어넣으셨습니다. 저를 다시 불러주시고 다시 주의 제단 앞에 세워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밤 제 영혼이 이 은혜 앞에 머뭅니다. 내가 무너졌어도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셨고, 내가 죄로 더러워졌어도 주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감히 주님 앞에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제 이름을 부르십니다. 일어나라. 내가 너를 다시 세우리라. 주님, 이 저녁 그 부르심 앞에 조용히 응답합니다. 주님, 여기 있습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은 저를 다시 사용하소서. 주님, 스가랴의 환상 속에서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이 벗겨졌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친히 명하셨습니다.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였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주님, 이 말씀 앞에서 제 마음이 멈춥니다. 그분은 저의 부끄러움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감추라 하지 않으셨고 스스로 해결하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벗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의 모든 더러움, 저의 무거운 죄책감, 지워지지 않는 실패의 기억까지 주님께서 직접 벗기셨습니다. 주님, 그 순간 저는 깨닫습니다. 진정한 회복은 나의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주님이 내 죄를 벗기시고 주님이 내 옷을 새롭게 입히실 때 그제야 내 삶에 새바람이 불어옵니다. 정결한 관을 머리에 씌우시며 하늘의 존귀를 회복시키신 그 장면이 오늘 내 마음에도 새겨집니다. 주님, 저는 자주 내 옛 옷을 붙잡습니다. 용서받았음에도 여전히 죄인처럼 서 있고 새 옷을 입었음에도 그 아름다움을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였다. 그 한마디가 모든 정죄를 끊어냅니다. 죄의 냄새가 아닌 은혜의 향기가 내 영혼을 덮습니다. 주님, 이 밤 제 안에 묻은 모든 더러움을 벗기소서. 눈으로는 감추고 말로는 덮어두었던 상처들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벗기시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덮어주소서. 죄의 옷을 벗고 은혜의 옷으로 새로워지게 하소서. 오늘도 저는 고백합니다. 주님이 아니면 깨끗해질 수 없음을, 주님이 아니면 다시 설 수 없음을, 주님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이 밤 정결케 하시는 주의 은혜가 제 안에 다시 흐르게 하소서. 주님, 죄를 용서받은 여호수아에게 주님은 새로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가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주님, 죄를 씻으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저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사명자의 자리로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회복은 언제나 소명으로 이어집니다. 주님은 정결케 하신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 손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 발걸음을 통해 세상을 밝히십니다.
주님, 저의 작은 인생에도 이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집을 돌보는 제사장처럼 맡겨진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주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로 살게 하소서. 주님, 그날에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싹이 되어 이 땅의 희망을 피워 올리셨습니다. 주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그날 모든 죄가 사라지고 모든 정죄가 끝났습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로 오늘도 제가 살아 있습니다. 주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게 하소서. 스가랴의 마지막 약속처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평화와 화목의 상징처럼 서로를 용납하고 축복하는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주님, 정결케 하신 그 은혜로 인해 이제 저는 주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벗기시고 주님이 입히시고 주님이 세우셨습니다. 이 은혜 앞에 제 모든 자랑을 내려놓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높임 받게 하소서. 이제 제 삶이 하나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 예배가 세상을 향한 복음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 다시 돌아온 제 영혼이 오늘 밤 주의 품 안에서 쉬게 하소서. 주께서 씻기시고 입히신 이 옷을 벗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주님, 오늘 저녁 주 앞에 잠잠히 머물며 제 마음을 살펴봅니다. 세상 속에서 하루를 버티느라 바쁘게 걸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먼지처럼 더러워져 있습니다. 생각으로, 말로, 무심한 행동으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런 저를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부르시는 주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스가랴의 환상 속에 선 여호수아처럼 저 또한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은 채 무너진 믿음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 옆에는 사탄이 서서 저를 고발합니다. 이 사람은 합당하지 않다. 이 사람은 주의 일을 감당할 자격이 없다. 그 속삭임이 제 마음을 흔듭니다. 그러나 주님, 그때마다 들려오는 주의 음성이 있습니다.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주님, 저는 불 속에서 건져낸 나무처럼 한때 불에 그슬려 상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나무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을린 자국이 남아 있어도 그 안에 생명을 남기시고 다시 불어넣으셨습니다. 저를 다시 불러주시고 다시 주의 제단 앞에 세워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밤 제 영혼이 이 은혜 앞에 머뭅니다. 내가 무너졌어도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셨고, 내가 죄로 더러워졌어도 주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감히 주님 앞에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제 이름을 부르십니다. 일어나라. 내가 너를 다시 세우리라. 주님, 이 저녁 그 부르심 앞에 조용히 응답합니다. 주님, 여기 있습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은 저를 다시 사용하소서. 주님, 스가랴의 환상 속에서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이 벗겨졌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친히 명하셨습니다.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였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주님, 이 말씀 앞에서 제 마음이 멈춥니다. 그분은 저의 부끄러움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감추라 하지 않으셨고 스스로 해결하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벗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의 모든 더러움, 저의 무거운 죄책감, 지워지지 않는 실패의 기억까지 주님께서 직접 벗기셨습니다. 주님, 그 순간 저는 깨닫습니다. 진정한 회복은 나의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주님이 내 죄를 벗기시고 주님이 내 옷을 새롭게 입히실 때 그제야 내 삶에 새바람이 불어옵니다. 정결한 관을 머리에 씌우시며 하늘의 존귀를 회복시키신 그 장면이 오늘 내 마음에도 새겨집니다. 주님, 저는 자주 내 옛 옷을 붙잡습니다. 용서받았음에도 여전히 죄인처럼 서 있고 새 옷을 입었음에도 그 아름다움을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였다. 그 한마디가 모든 정죄를 끊어냅니다. 죄의 냄새가 아닌 은혜의 향기가 내 영혼을 덮습니다. 주님, 이 밤 제 안에 묻은 모든 더러움을 벗기소서. 눈으로는 감추고 말로는 덮어두었던 상처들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벗기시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덮어주소서. 죄의 옷을 벗고 은혜의 옷으로 새로워지게 하소서. 오늘도 저는 고백합니다.
주님이 아니면 깨끗해질 수 없음을, 주님이 아니면 다시 설 수 없음을, 주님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이 밤 정결케 하시는 주의 은혜가 제 안에 다시 흐르게 하소서. 주님, 죄를 용서받은 여호수아에게 주님은 새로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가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주님, 죄를 씻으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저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사명자의 자리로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회복은 언제나 소명으로 이어집니다. 주님은 정결케 하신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 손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 발걸음을 통해 세상을 밝히십니다. 주님, 저의 작은 인생에도 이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집을 돌보는 제사장처럼 맡겨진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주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로 살게 하소서. 주님, 그날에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싹이 되어 이 땅의 희망을 피워 올리셨습니다. 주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그날 모든 죄가 사라지고 모든 정죄가 끝났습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로 오늘도 제가 살아 있습니다. 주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게 하소서. 스가랴의 마지막 약속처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평화와 화목의 상징처럼 서로를 용납하고 축복하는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주님, 정결케 하신 그 은혜로 인해 이제 저는 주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벗기시고 주님이 입히시고 주님이 세우셨습니다. 이 은혜 앞에 제 모든 자랑을 내려놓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높임 받게 하소서. 이제 제 삶이 하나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 예배가 세상을 향한 복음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 다시 돌아온 제 영혼이 오늘 밤 주의 품 안에서 쉬게 하소서. 주께서 씻기시고 입히신 이 옷을 벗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주님, 오늘 저녁 주 앞에 잠잠히 머물며 제 마음을 살펴봅니다. 세상 속에서 하루를 버티느라 바쁘게 걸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먼지처럼 더러워져 있습니다. 생각으로, 말로, 무심한 행동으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런 저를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부르시는 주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스가랴의 환상 속에 선 여호수아처럼 저 또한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은 채 무너진 믿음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 옆에는 사탄이 서서 저를 고발합니다. 이 사람은 합당하지 않다. 이 사람은 주의 일을 감당할 자격이 없다. 그 속삭임이 제 마음을 흔듭니다. 그러나 주님, 그때마다 들려오는 주의 음성이 있습니다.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주님, 저는 불 속에서 건져낸 나무처럼 한때 불에 그슬려 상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나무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을린 자국이 남아 있어도 그 안에 생명을 남기시고 다시 불어넣으셨습니다. 저를 다시 불러주시고 다시 주의 제단 앞에 세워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밤 제 영혼이 이 은혜 앞에 머뭅니다. 내가 무너졌어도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셨고, 내가 죄로 더러워졌어도 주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감히 주님 앞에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제 이름을 부르십니다. 일어나라. 내가 너를 다시 세우리라. 주님, 이 저녁 그 부르심 앞에 조용히 응답합니다. 주님, 여기 있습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은 저를 다시 사용하소서. 주님, 스가랴의 환상 속에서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이 벗겨졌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친히 명하셨습니다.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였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주님, 이 말씀 앞에서 제 마음이 멈춥니다. 그분은 저의 부끄러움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감추라 하지 않으셨고 스스로 해결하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벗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의 모든 더러움, 저의 무거운 죄책감, 지워지지 않는 실패의 기억까지 주님께서 직접 벗기셨습니다. 주님, 그 순간 저는 깨닫습니다. 진정한 회복은 나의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주님이 내 죄를 벗기시고 주님이 내 옷을 새롭게 입히실 때 그제야 내 삶에 새바람이 불어옵니다. 정결한 관을 머리에 씌우시며 하늘의 존귀를 회복시키신 그 장면이 오늘 내 마음에도 새겨집니다. 주님, 저는 자주 내 옛 옷을 붙잡습니다.
용서받았음에도 여전히 죄인처럼 서 있고 새 옷을 입었음에도 그 아름다움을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였다. 그 한마디가 모든 정죄를 끊어냅니다. 죄의 냄새가 아닌 은혜의 향기가 내 영혼을 덮습니다. 주님, 이 밤 제 안에 묻은 모든 더러움을 벗기소서. 눈으로는 감추고 말로는 덮어두었던 상처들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벗기시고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덮어주소서. 죄의 옷을 벗고 은혜의 옷으로 새로워지게 하소서. 오늘도 저는 고백합니다. 주님이 아니면 깨끗해질 수 없음을, 주님이 아니면 다시 설 수 없음을, 주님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이 밤 정결케 하시는 주의 은혜가 제 안에 다시 흐르게 하소서. 주님, 죄를 용서받은 여호수아에게 주님은 새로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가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주님, 죄를 씻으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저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사명자의 자리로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회복은 언제나 소명으로 이어집니다. 주님은 정결케 하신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 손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 발걸음을 통해 세상을 밝히십니다. 주님, 저의 작은 인생에도 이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집을 돌보는 제사장처럼 맡겨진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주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로 살게 하소서. 주님, 그날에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싹이 되어 이 땅의 희망을 피워 올리셨습니다. 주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그날 모든 죄가 사라지고 모든 정죄가 끝났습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로 오늘도 제가 살아 있습니다. 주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게 하소서. 스가랴의 마지막 약속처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평화와 화목의 상징처럼 서로를 용납하고 축복하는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주님, 정결케 하신 그 은혜로 인해 이제 저는 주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벗기시고 주님이 입히시고 주님이 세우셨습니다. 이 은혜 앞에 제 모든 자랑을 내려놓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높임 받게 하소서. 이제 제 삶이 하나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 예배가 세상을 향한 복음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 다시 돌아온 제 영혼이 오늘 밤 주의 품 안에서 쉬게 하소서. 주께서 씻기시고 입히신 이 옷을 벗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